자, 일단 캔디 얻는 방법 가장 빠른 방법은
잠깐 잠깐 로벅스 나눔 이벤트를 참여하거나 게임을 같이 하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 알람 설정 해주세요. 왕콩이 여러분들을 위한 수많은 이벤트들이 준비되어 있어요.
자, 유튜브 여러분 hi 1 2 3 4 책책 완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우리 토타디 할로윈이 이제 이벤트가 얼마 안 남았을 것 같아요. 근데 아직도 못 얻은 캐릭터들이 많이 있겠죠? 그 캐릭터들을 여러분들 얻기 위해서 캔디작을 한 번씩 해보시는 거 추천드리면서 가장 빨리 캔디를 얻는 방법을 소개해 드릴게요. 그럼 바로 갈게요. Let's get it. 자, 일단 캔디 얻는 방법 가장 빠른 방법은 제 생각에는 친구랑 같이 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사실상 친구들이랑 같이 하면은 뭐든지 다 좋긴 하거든요. 친구랑 같이 하면 재밌잖아요. 친구들이랑 같이 하게 되면 여러분들 보너스를 받게 됩니다. 보너스를 받게 되는데 이 보너스가 친구 추가가 된 상태에서 우측 상단에 보면 친구 추가가 된 상태에서 여러분들 친추를 받으신 다음에 그 다음에 플레이를 하는 거예요. 물론 게임 같이 하시는 분들 중에 중간에 친추를 하게 돼도 여러분들도 많은 캔디를 얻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게 생각보다 많이 괜찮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요걸 통해서 스킵을 계속 켜놓는 상태에서 계속 게임을 하면은 좀 더 많은 캔디들을 얻을 수가 있어가지고 저도 이걸로 이용해서 캔디를 많이 벌었답니다. 엄청나죠? 자, 두 번째 방법은 여러분들 토타디에 보면 하드 레이드가 있습니다. 하드 레이드에 가보면 물론 깨면은 돈을 준다고 써있거든요. 사실상 돈을 주는 것만 아니고 캔디도 실제로 주더라고요. 그거 참 신기하죠. 분명 돈 준다고 써있는데 나중에 보니까 캔디도 주더라고요. 이거 버그 아닌가 싶은데 고치진 않아. 버그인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고치질 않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하는 하드 레이드 있잖아요. 여기 게임에 들어가면 그냥 있는 하드 레이드를 한번 여러분들 친구들이랑 같이 돌려가지고 게임에서 그걸로 사탕 보너스를 얻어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첫 번째보다는 조금 아쉬운 게 이게 하드 레이드가 아무리 빨리 깨도 15분 정도 걸리기 때문에 솔직히 나는 첫 번째 방법이 제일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만약에 내가 혼자 한다, 난 그래도 첫 번째 <laughs> 방법 할 것 같긴 한데 두 번째 방법도 나쁘지 않다. 왜냐면 돈이 벌리니까. 돈이 벌리니까 나쁘지 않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세 번째는 토타디 퀘스트에 보면은 여러분들 미션들이 엄청 많이 있거든요. 근데 이 미션들을 통해서 여러분들 캔디를 많이 받잖아요. 사실 저는 이거 깜짝 놀란 게 뭔지 아세요? 내가 캔디를 직접 번 게 많은 줄 알았거든요. 근데 캔디를 이 퀘스트를 통해서 받는 것도 생각 엄청 많더라고요. 여기 보면은 2000개나 캔디를 준대요. 사실상 상점에서 보면은 2000 캔디 정도면 거의 반, 5개를 상자를 5개를 주는 거랑 맞먹거든요.
엄청나게 괜찮더라고요. 근데 이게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쓸모없는 부캐들이 있잖아요. 거기다가 캐릭터를 넣어가지고 여러분들 미션을 깨면 훨씬 효율적입니다. 제가 이거 해봤거든요. 상당히 좋더라고요. 여러분들 거래에 VPN 키면은 거래가 되잖아요. 근데 그 거래들을 해가지고 부캐한테 좋은 캐릭터만 넣어놓는 거죠. 솔직히 이거 첫 번째 방법을 하든 두 번째 방법을 하든 이 모든 캐릭터를 다 옮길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우리는 5개밖에 안 쓰잖아요. 세 번째 방법을 통해서 부캐로 퀘스트를 하면은 순식간에 엄청나게 많은 캔디를 얻을 수 있습니다. 부캐에다 캔디를 넣어놓고 여러분들 첫 번째 방법이랑 두 번째 방법을 통해서 캔디작을 하는 거죠. 그러면 진짜 어마무시하게 벌립니다. 어차피 첫 번째 캐릭터 본계에서 굳이 할 필요가 없어요. 캔디 어차피 이 상점 돈 경험치 부스터가 코인 부스터가 안 들어가요. 안 들어가서 굳이? 라는 <laughs> 생각이 느낌이 들어요. 심지어 펌킨 비치랑 이거 새로 나온 그레이브야드는 캔디밖에 안 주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진짜 캔디만 필요하다 라고 생각이 드는 친구가 있다면 세 번째 방법을 통해서 부캐로 이 친구들이랑 같이 모여서 캔디작을 하면 엄청나게 효율적으로 캔디를 많이 모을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또 쉽게 얻을 수 있는 방법이 또 있는데, 네 번째 방법은 여러분들 거래를 통해서 Scary Crate를 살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필요 없는 이런 전설들이나 신화 있잖아요. 이런 것들을 거래를 해가지고 상대방과 scary 상자를 직접 구매하셔도 됩니다. 거래는 사기 먹지 않게 <laughs> 거래 시스템을 올바르게 사용해 주시면 사기 없이 여러분들 거래 잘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 설명드렸어요. 자, 어쨌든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로블록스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로블록스 영상이 더 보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그럼 여러분들 바이.